BTS meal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맥도날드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여기 있는 건 이렇게 반해서 BTS 세트예요. 세트 구성은 맥너겟이랑 케이준 소스, sweet chili 소스, 그리고 프렌치 프라이, 그리고 콜라 있습니다. 요 보라색 케이스가 특징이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먹으려고 주문한 오레오 맥플러리랑 따뜻한 카페라떼, 그리고 맥윙 두 조각, 애플파이, 스낵랩, 에그불고기 버거, 그리고 새로 나온 필레 오 피쉬버거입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
완전 녹아가고 있어요. 짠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먹어볼게요.
BTS meal. 스낵랩.
먹어볼게요. 마지막 남은 애플파이.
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